불 붙여.
이게 라지.
야, 위로 오셔야지. 그래.
이거 자체가 신기하다.
불만 붙이면 돼. 앉아서. 어차피 나중에 이게 반대편, 반대편. 야야, 로또 일 등 적었어? 적었어. 야, 우리 이름 적었어? 자, 자, 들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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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봐.
야, 대충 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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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, 들어. 들어, 들어. 이거 이제 빵빵해져야 돼, 이거 빵빵해져야 돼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붙을 때까지 가만히 있어.
야, 위에 잡아, 그러면. 위에 위에 잡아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좋아. 한 번에 해보니까 쉽네, 그 다음에는.
야, 한 번 하니까 잘하네.
야, 그 이름 다 적었어? 야, 이름 다 적었냐고.
야, 어차피 안 돼.
못 적었어, 못 적었어.
야, 아, 야, 야, 우리 한참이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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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야, 좋아. 아, 됐네.
됐다니까. 됐어, 됐어. 날릴 준비 됐어? 아니, 아직 안 될 것 같은데.
얘네 그냥
나 살에 궁금했어.
내가 여기 살짝 먹었어.
야, 저기 봐봐.
야, 난 될 것 같아.
야, 이거 돼, 놓으면 될 것 같아. 야, 놓으면 될 것 같아. 야, 놓자.
야, 야, 나 갈라고.
야, 하나. 야, 하나, 둘, 셋.
오!
야, 잡아! 잡아! <laughs> 잡아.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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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
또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아니, 그거 아니야.
어, 야, 좀 더 해봐.
야, 어디 테이프 없나?
야, 구멍 나가지고 안 돼, 그거는.
당신 기류가 오, 간다, 될 거야.
야, 지금.
야. 빨리 들어와. 오, 야, 대박. 아니, 그때.